오늘 자료, 바로 착한 사람 컴플렉스와 그 안에 숨겨진 권력의 메커니즘에 대한 글입니다. 이걸 읽으면서 정말 무릎을 탁 치게 되는 부분이 많았는데요. 분명히 나는 좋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했을 뿐인데 왜 관계에서 나만 손해보는 것 같고 심지어 이용당하는 기분까지 드는 경험, 다들 한 번쯤 있지 않으신가요?
네, 바로 그 지점. 그게 이 자료들이 파고드는 핵심입니다. 보통 이런 문제를 겪으면 아, 내가 너무 소심해서 그런가, 내 성격을 바꿔야 하나 이렇게 개인의 기질 탓으로 돌리기 쉽잖아요.
맞아요. 다 내 탓 같죠.
근데 이 자료들은 관점을 완전히 비틀어서 이건 성격의 문제가 아니라 관계 속 권력이 이동하는 구조적인 문제라고 딱 짚어내고 있어요. 심지어 자발적 노예화라는 표현까지 쓰는데 이게 좀 강하게 들릴 수는 있지만 그만큼 문제의 본질을 정확하게 꿰뚫고 있다는 뜻이겠죠.
자, 그럼 지금부터 왜 우리의 그 선한 의도가 오히려 우리를 힘들게 만드는 함정이 되는지 그 구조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료에서 가장 먼저 눈에 띄는 비유가 있었어요. 착한 사람 컴플렉스는 스스로 채운 노예의 사슬이다. 처음엔 좀 과격한가 싶었는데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정말 와닿더라고요.
네, 다른 사람에게 좋은 사람으로 보여야 한다는 그 생각에 사로잡혀서 정작 내 욕구나 감정은 계속 억누르는 거죠.
맞아요. 속으로는 불편해도 겉으로는 웃고 거절하면 상대가 서운해할까 봐 무리한 부탁도 그냥 들어주고요.
우리가 보통 그런 행동을 배려다 혹은 이타심이다 이렇게 포장하곤 하죠.
그렇죠. 좋은 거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자료는 그 포장지를 아주 날카롭게 벗겨냅니다. 그 본질은 이타심이 아니라 관계에서 버림받거나 미움받고 싶지 않은 두려움에 기반한 생존 본능에 가깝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를 위한 행동이라기보다는 나의 불안감을 잠재우기 위한 행동이라는 분석인 거죠. 저 사람이 나를 싫어하면 어떡하지? 이 두려움 때문에 내가 당연히 누려야 할 권리나 영향력을 스스로 상대에게 넘겨주는 셈이에요.
아, 그 말씀은 결국 나중에 내가 이렇게까지 해줬는데 왜 몰라주지 하는 그 근본적인 이유가 거기에 있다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시작부터 순수한 배려가 아니라 인정받고 싶다는 내 욕구를 채우기 위한 뭐랄까 일종의 거래였던 셈이니까요.
정확합니다. 그게 바로 자발적 노예화의 시작인 거죠. 내가 이만큼 잘해주면 너도 나를 좋아해줘야 해 라는 암묵적인 계약을 그냥 혼자 맺는 거예요.
상대방은 전혀 모르는데.
상대는 그런 계약을 맺은 적이 없으니까 나중에 가서 억울함을 토로해봤자 상대는 그냥 어리둥절할 뿐이죠. 자료는 이 자기기만적인 출발점이 모든 관계의 비극을 낳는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볼까? 이렇게 신경 쓰는 건 너무 당연한 사회적 본능 아닌가요? 이게 무조건 나쁘다고만 할 수는 없을 텐데 자료에서는 그 생각 자체가 문제의 시작이라고 보는 건가요?
정말 좋은 질문입니다. 물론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는 것 자체가 나쁜 건 아니죠. 그건 사회적 동물로서 당연한 감각이니까요. 문제가 되는 건 그 정도의 문제입니다. 자료에서 말하는 결정적인 순간은 내 행동의 기준이 나가 아니라 온전히 상대방의 평가가 되어버리는 바로 그 찰나입니다.
아,
내가 이렇게 하면 저 사람이 나를 좋게 봐줄까? 이 질문을 머릿속에 떠올리는 순간 권력의 추가 급격하게 상대적으로 기울어집니다.
그 질문을 하는 그 순간에요.
네, 그 질문을 하는 동시에 여러분은 스스로를 평가받는 사람의 위치에 놓게 됩니다. 상대는 나에게 점수를 매기는 평가자, 즉 갑이 되고요.
나는 그럼 을이 되는 거고.
그렇죠. 나는 그 평가를 기다리는 을이 되는 구조가 순식간에 형성되는 거죠. 내가 아무리 노력하고 헌신해도 그 모든 행동에 대한 점수를 매기는 채점표는 상대방 손에 들려있게 되는 겁니다.
100점을 줄지 0점을 줄지는 그냥 상대방 마음이네요, 정말.
네, 전적으로요.
상대방에게 딱히 악의가 없어도 우리가 스스로 만든 그 위계를 본능적으로 이용하게 된다는 거군요. 아, 이 사람은 내가 좀 편하게 대해도 괜찮겠다는 신호를 우리가 먼저 보내는 셈이네요.
정확합니다. 그게 더 무서운 점이죠. 상대는 이걸 의식적으로 계산하지 않아요. 본능적으로 감지하는 겁니다.
아,
이 사람은 내 기준에 맞추려고 애쓰는구나. 내 기분을 살피는구나. 이렇게요. 이런 인식이 한번 자리 잡으면 여러분은 더 이상 동등한 인격체나 존중의 대상이 아니라 어느새 관리하고 통제하기 쉬운 대상으로 여겨지게 된다는 게 이 자료들의 핵심적인 분석입니다.
그렇게 무시해도 되는 대상이 된다는 게 정말 현실적으로 와닿네요. 사실 우리가 일상에서 특히 연애나 직장 생활에서 그런 순간들을 종종 목격하잖아요. 자료에서도 딱 그런 사례를 짚어주던데요.
네, 아주 구체적인 두 가지 사례가 나오죠. 먼저 연애 사례를 보면 모든 걸 연인에게 맞춰주는 남자가 나옵니다.
아, 네네.
하자는 대로 다 할게. 난 뭐든 좋아. 이 말을 사랑의 표현이라고 믿는 사람인 거죠. 스스로는 정말 헌신적인 사랑을 하고 있다고 생각할 겁니다.
하지만 결과는 정반대죠. 자료의 분석을 보면 상대방은 이걸 매력 없음으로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자기 주관이나 취향이 없는 사람에게서 미래를 함께 이끌어갈 만한 리더십이나 신뢰를 느끼기 어렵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연애라는 건 서로 다른 두 세계가 만나서 탐색하고 맞춰가는 과정인데 한쪽이 너무 쉽게 모든 걸 내어주면 긴장감이 사라져버리거든요.
알아갈 게 없어지는 거군요.
그렇죠. 알아가고 싶은 신비로운 구석이 없는 너무 예측 가능하고 쉬운 존재가 되어버리는 거죠. 결국 그는 착한 남자라는 타이틀만 얻은 채 쉬운 남자로 전락해서 이별을 통보받게 된다는 것이 자료의 냉정한 진단입니다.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자신의 모든 권한을 넘겨준 대가가 관계의 파멸이라니 참 아이러니하네요.
네.
직장 사례는 더 현실적이어서 좀 씁쓸하기까지 합니다. 거절을 못하는 예스맨 사원의 이야기요. 동료들의 자질구레한 부탁까지 다 들어주고 싫은 소리 한 번 못해서 늘 야근을 도맡아 하죠. 주변 동료들이 그를 존경하고 고마워할까요?
자료에 따르면 천만의 말씀입니다. 오히려 그를 아주 가성비 좋은 인적 자원으로 취급하게 되죠. 회의 시간에 아, 그거 김대리한테 부탁하면 군말 없이 해줄 거야 같은 말이 아무렇지 않게 오가는 겁니다.
그의 호의와 배려는 더 이상 감사의 대상이 아니라 그가 당연히 해야 할 의무처럼 변질되어 버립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비참한 건 그렇게 늘 헌신하다가 정말 피치 못할 사정으로 딱 한 번 거절했을 때 벌어지는 일인 것 같아요.
주변에서 그의 사정을 이해해 주는 게 아니라 김대리 사람 변했네 라면서 서운해하거나 심지어 비난까지 하잖아요.
네, 바로 그게 이 착한 사람 프레임이 가진 가장 잔인한 함정입니다. 스스로를 호구라는 프레임에 그냥 가둬버린 거죠. 수백 번의 yes는 당연한 것이 되고 단 한 번의 no가 그 모든 헌신을 무너뜨리고 그를 배신자로 만들어버립니다. 이런 구조 속에서는 아무리 노력해도 결국 패배할 수밖에 없다고 자료는 지적해요.
이런 사례들을 듣고 나니 좀 답답한데요. 그럼 이 지긋지긋한 굴레에서 벗어날 방법은 없을까요? 자료에서는 아주 뜻밖의 역설적인 해법을 내놓더라고요.
네. 바로 착한 사람이 되기를 포기하고 차라리 어려운 사람이 되라는 겁니다. 물론 여기서 말하는 어려운 사람은 뭐 성격이 까칠하거나 무례한 사람이 되라는 뜻이 절대 아니고요. 자신만의 확고한 기준과 원칙을 의미하는 거죠.
예를 들면 저는 이런 방식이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해요 라고 자기 의견을 말하거나 죄송하지만 그건 제 업무 원칙에 어긋나서 도와드리기 어렵습니다. 이렇게 정중하지만 단호하게 선을 긋는 태도 같은 거요.
네, 맞습니다.
근데 그게 말처럼 쉽지가 않잖아요. 그렇게 거절했다가 관계가 깨질까 봐 두려운 건데.
바로 그 두려움을 넘어서야 변화가 시작된다는 겁니다. 자료에 따르면 여러분이 자신의 기준을 세우고 그것을 표현하는 순간 아주 놀라운 역설이 발생합니다.
어떤 역설이에요?
이전까지 여러분의 눈치를 보지 않던 사람들이 오히려 여러분의 눈치를 보기 시작한다는 거죠.
다른 사람들이 제 눈치를 본다고요?
그렇습니다. 사람들은 무의식적으로 아, 이 사람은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구나. 함부로 선을 넘으면 안 되겠구나. 라고 인식하게 됩니다. 여러분의 시간과 에너지가 공짜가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거죠. 그때부터 사람들은 여러분에게 무언가를 부탁할 때 더 신중하게 되고 여러분의 의견을 더 존중하게 됩니다. 권력의 추가 다시 여러분 쪽으로 서서히 돌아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료에 나온 비유가 여기서 또 한 번 빛을 발하네요. 타인의 평가에 맞춰 사는 삶은 내 인생이라는 영화의 주연 자리를 포기하고 다른 사람의 영화에 단역이나 엑스트라로 출연하는 것과 같다는 말이요.
네, 딱 맞는 비유죠.
어려운 사람이 되라는 건 결국 내 인생 영화의 주연 자리를 되찾으라는 외침이었군요.
맞습니다. 내 영화의 시나리오는 내가 써야죠. 다른 사람의 시나리오에 맞춰 연기하는 삶은 아무리 박수를 받아도 결국 공허할 뿐이거든요. 스스로 기준을 세우고 내 삶의 주도권을 되찾을 때 비로소 관계의 균형도 건강하게 맞춰질 수 있다는 것이 이 자료들이 주는 핵심적인 통찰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야기의 핵심은 결국 우리가 착한 사람이라는 평판을 얻기 위해 썼던 그 막대한 에너지를 이제는 다른 곳으로 돌려야 한다는 것 같습니다. 강한 사람, 대체 불가능한 실력을 갖춘 사람이 되는데 그 에너지를 써야 한다는 거죠.
네, 자료의 마지막 문장이 모든 것을 요약해줍니다. 세상은 착한 사람을 이용하지만 강하고 능력 있는 사람은 존중한다. 결국 관계의 권력은 무작정 베푸는 사람이 아니라 자신만의 기준을 세우고 그것을 지켜나가는 사람에게 흐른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친절하되 결코 만만하지 않은 사람이 되는 것.
네, 그것이 진정한 의미의 건강한 관계를 만드는 비결일 겁니다.
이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던져보며 마무리할까 합니다. 타인의 평가나 인정을 위해서가 아니라 오직 나 자신을 위해 세울 수 있는 아주 작고 사소한 나만의 원칙은 무엇이 있을까요? 거창할 필요는 없습니다. 퇴근 후 30분은 누구의 연락도 받지 않고 온전히 나에게 집중하기라거나 내키지 않는 부탁에는 일단 생각해 볼게 라고 말하며 즉답 피하기 같은 것들이요. 이번 주에 딱 한 번만 그 작은 원칙을 지켜본다면 여러분의 일상과 관계에 어떤 놀라운 변화가 시작될까요?